시작. 여기도 해볼게요. 시작.
음,
잘했어. 시작. 시작. <clears throat>
일 더, 일 더하기 구는 십,
그러면 걔는 이십이라고 해야지.
이십,
이거 좀 다시 해볼게요. 일 더하기 오는 육, 그러면 십육.
육.
여기 일 더하기 구는 십인데 여기 십이 있으면 십이 두 개가 있으면 이십이 되는 거예요.
네. 하나,
시작. <clears throat>
붙여.
다시 사 더하기 육은 십 맞았는데 앞에 십이 또 하나 있네요.
네.
아까 그 뭐라고 그랬지?
이십,
그렇지. 그렇지. 우와. 시작.
이십.
그렇지.
구 더하기 일은 십,
십인데, 그렇지.
이십일,
어?
응?
십인데 십이면 이십이야지. 이십일이 아니라.
이십이,
이십.
이십,
음, 십 더하기 십이니까. 또 이 더하기 팔은 뭐예요?
이, 어, 이십이,
이 더하기 팔이 뭐예요?
십,
그건 뭐야? 네, 십이고 여기 앞에 십 있고 하면 얼마라고 그랬어요? 십이 두 개면
십이 되면은
이십, 이십이라고.
사, 이십,
이십, 십 두 개면 이십.
이십,
또 육 더하기 사는 뭐예요?
이십.
그렇지. 또 오 더하기 오. 또
여기도 이십.
써요. 그 다음에 음, 또
이것도 이십. 이것도 이십.
음, 시작. 어? 이상한 거 나왔다. 구 더하기 이는 뭐지? 이 더하기 구는 뭐예요?
이 더하기 구는 십일.
음, 십일인데 여기 십이 또 있지?
네.
그러면 이제 여기는 이십이지만 여기는 십일이니까 이십일 쓰는 거야.
이십, 이십일,
음. 걔도 삼 더하기 팔이 뭐예요?
이십일.
써요.
이건 이십이.
오, 걔는 이럴 수가. 너무너무 잘했어요.
사 더하기 팔은
음, 사 더하기 팔은 뭐야?
이십사.
사 더하기 팔이 뭐예요?
사 더하기 팔,
음,
사 더하기 팔은, 사 더하기 팔은 이십삼.
음. 아니, 사 더하기 팔이 뭐냐고. 사 더하기 팔.
사 더하기 팔, 구.
팔 더하기 사.
팔 더하기 사, 십이.
십이. 그러면 걔는 뭐 써야 돼?
이십이.
그렇지.